안녕하십니까, 언자랭입니다. 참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이런 걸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뭐 용도는 뭐 사용하는 사람 몫이니까 뭔진 잘 모르겠고, 어쨌든 요구된 내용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려왔습니다. 항상 그랬지만, 그래서 정리를 해봐서 이 형태로 어, 만들기로 했습니다. 일단 재료는 집성목을 사용을 했고요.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마름질부터 합니다. 마름질이 잘 돼야지 뭐 결과물도 좋으니까 마름질은 좀 신중하게 꼼꼼하게 잘 했고요. 일단 이음은 주먹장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쓰던 거 그냥 본 가지고 그대로 했습니다. 너무 어렵게 복잡하게 할 필요도 없고, 문제는 정확히 톱질이 되고 그렇게 해서 정확한 결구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외관적으로 보기 좋은 상태로 마름질하고 톱질을 했습니다. 톱질을 하고 톱질한 형태에 따라서 판에서 없애야 될 건 없애고 또 살려둘 건 살려두고, 그래서 이제 끌질 작업을 합니다. 집성목이고 나무가 연하다 보니까 끌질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고요. 뭐 찬찬히 이렇게 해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는 살을 두툼하게 해서 작업을 좀 편하게 그렇게 했습니다. 촘촘하게 하면 좀 손이 많이 가는데 듬성듬성 이빨을 빼서 쉽게 했고요. 그 다음에 연결되는 부재는 똑같이 이제 지그를 가지고 그리시는 분도 있고 한데, 저는 그냥 파진 거 가지고 그대로 본을 떠서 벗겨서 그대로 그냥 톱질을 하기로 했습니다. 단지 이제 톱질선을 표시할 때는 좀 정확하게 표시를 해서 이음의 그 틈이 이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또 끌질해서 또 파낼 놈은 파내고 살릴 놈은 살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어느 정도 작업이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연결되는 부분들의 주먹장 결구 부분은 작업을 끝냈고요. 이제 나머지는 중간에 이제 칸막이나 또 서랍 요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전체적인 외관은 이렇게 해서 주먹장으로 이어지는 걸로 했고요. 중간에 칸막이 부분은 연결되는 전면부는 제비 처리로 했습니다. 제비 처리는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되게 민감한 부분입니다. 이게 딱 맞아떨어지지 않으면 좀 짜증이 나는 그런 음, 부분인데, 제비 처리할 때는 좀 신중하게 하고, 중간에 칸막이는 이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파고 들어가는 형태로 이렇게 체결 방식을 택했습니다. 음, 이렇게 좀 속도를 빨리 하니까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요. 실제는 뭐 되게 더딥니다, 작업은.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칸막이가 들어갈 수 있도록 아, 틈을 파내고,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이제 가공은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전면부는 내완대패를 가지고 조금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좀 밀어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각진 것보다 동글동글한 게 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칸막이 부분, 서랍이 들어갈 부분이죠. 그 부분까지 완료해서 체결을 해보면 중간에 이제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제 상판, 하판 채우고 서랍 넣고 그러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중간 부분은 이제 제비 처리로 해서 연결이 되고 오 밀리미터 정도 들어가니까 그게 잘 맞는가 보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체결을 해서 이제 가조립 상태를 한번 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이상이 없으면 일단 전체적인 프레임은 조립을 합니다. 풀칠도 조금 하고 또 오 밀리미터 정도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어, 바깥에 판넬들은 이제 주먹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견고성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음, 직각이 맞는지 조립할 때는 항상 그 부분을 신경 써서 조립하는 게, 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서랍인데요. 서랍은 뭐 대부분 이제 전면판은 무늬목으로 주로 하고, 어, 내부판은 이제 오동나무로 많이 쓰는데, 이번에는 내부의 판도 홍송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서랍 전면은 이제 참죽하고 주목으로 이렇게 판재를 했고요. 체결 방식은 서랍이다 보니까 주먹장의 연결 부분이 보이는 게 오히려 보기 안 좋으니까 반턱 주먹장을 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주먹장 만드는 거랑 동일하게 그림은 그리고 대신에 파내는 걸 반만 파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서랍의 뒷부분에 대한 주먹장이고요. 뒷부분은 반턱으로 할 필요 없이 그냥 주먹장 그대로 적용을 하면 되고요. 이제 앞부분은 어, 전면에서는 전혀 체결이 보이지 않게 반턱 주먹장으로 어, 체결 방식을 선택을 했습니다. 요구할 때는 조금 이제 신경 써서 예, 작업하는 게 좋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다 해놓으면 이런 형태의 어떤 결과물이 나오게 되죠. 여기다가 이제 홍성판을 그것도 주먹장으로 해서 옮겨 놓고 조립하면 됩니다. 조립할 때 서랍은 특히 음, 직각 상태, 수평 맞는지 잘 보고 조립을 해야 됩니다. 이게 잘 안 맞으면 나중에 잘 열리질 않습니다. 삐딱삐딱하고. 그래서 이제 서랍을 조립을 했고요. 그럼 이제 전체적인 뭐 가공은 이제 마무리가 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서랍 두 개 완성이 됐고, 밑에 서랍의 아래판은 오동나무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홍성판을 쓰는 것보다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서랍이 더 이상 밀려나지 않게 어, 그냥 판을 하나 대줬습니다. 뭐 굳이 달리 방법이 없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판은 원래 홈을 파서 그렇게 낑겨 넣는 게 정석인데, 저는 그냥 합판으로다가 못으로 박았습니다. 이 합판은 좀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자작나무 합판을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랍의 손잡이 부분인데, 손잡이는 이런 나뭇가지, 이렇게 뭐 새총처럼 생긴 나뭇가지를 좀 잘라서 구멍을 파서 그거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가공해서 깨끗이 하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구 밀리미터 정도로 깎아서 구 밀리미터로 구멍을 파고 거기다 낑겨 넣고 안쪽에다가 벌림쐐기 박아 놓으면은 음, 견고하게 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잡이까지 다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다 완성이 된 상태인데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에 쓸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 이제 하드오일 바르고 또 한 두어 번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도 한 두어 번, 세 번 정도 칠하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용도 불명의 멋있갱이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번에도 끝까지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